이 분 동안 이 박스 안에만 있으면 백 달러를 준다고? 술기운이 뇌를 휘저을 때쯤 내가 물었다. 맞아요. 간단하죠? 이 분 동안 버티기만 하면 백 달러를 받아가는 거죠. 거리의 행위예술가가 한껏 자신감 넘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. 만약 내가 이 분을 못 버티면? 그럼 못 받는 거죠. 상자 안엔 뭐가 있는데? 행위예술가는 사람만한 큰 상자의 뚜껑을 열어 보여줬다. 말 그대로 텅 비어 있었다. 그래서 속임수는 뭐야? 아니, 이런 거 항상 뭐가 있잖아. 내 친구 폴이 말했다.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스스로 들어가셨다가 스스로 나오는 겁니다. 이 분만 버티시면 백 달러 바로 지급됩니다. 돈부터 보여줘봐. 내가 말했다. 그 예술가는 딱 봐도 여유 있어 보이지는 않았다. 소매도 찢어지고 팔꿈치는 대충 기운 낡은 양복을 입고 있었고 쓰고 있는 중절모는 무슨 대공황 시절부터 있었던 것 같았다. 신고 있는 신발은 서로 짝도 안 맞는데 방금 늪에서 꺼내왔나 더럽기까지 했다. 아니 근데 그는 진짜로 모자 속에서 깨끗한 백 달러짜리 지폐 한 장을 꺼냈다. 이거 들어가면 갑자기 상자 발로 차고 더러운 거 뿌리고 도망갈 거지? 어디서 틱톡 몰카 같은 거 찍고 있는 거 아니야? 내가 웃으며 물었다. 그래, 어디 뒤에 간장 같은 거 안 숨겼나 봐봐. 예술가는 고개를 저었다. 아니요, 전 장난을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간장 같은 것도 없고 틱톡인가 하는 것도 모릅니다. 전 그냥 용기 있는 이들에게 백 달러를 나눠주는 정직한 사람일 뿐이에요. 야, 폴, 그럼 너는 하면 안 되겠다. 용기는 무슨. 꺼져 임마. 그래서 너 할 거야? 왜? 넌 안 하게? 난 별로. 아, 그리고 지금 바닥에 앉으면 못 일어날 것 같은데? 아까 막잔이 좀 과했어. 택시 좀 불러야겠어. 그럼 박스에 들어가는 건 폴씨 맞죠? 그렇습니다. 지금 백 달러가 필요하신가요? 그럼요. 아, 오늘만 해도 꽤 썼거든요. 용기 있는 사나이가 이 조그마한 상자가 무섭다고는 안 하시겠죠? 당연하지. 이 분만 있으시면 돼요. 야, 택시는 언제 오냐? 폴 잡혔어? 폴이 내게 물었다.
한 오 분 정도? 폴은 상자를 한번 쳐다보고 행위예술가를 보고 다시 나를 봤다. 어때? 해볼까? 야, 근데 뭐 나는 모르겠는데 솔직히 무슨 손해를 보는지는 설명 안 해주긴 했다. 왜냐하면 손해가 없거든요. 예술가가 윙크를 하며 말했다. 에? 이거 혹시 냉장고 회사 광고 그런 거예요? 이거 박스가 무슨 냉장고 박스네. 아니요, 전 자영업자입니다. 아우 젠장. 아 그냥 해볼게. 폴이 갑자기 말했다. 훌륭합니다. 근데 나 이거 하면 오늘 집 안 간다. 끝까지 가야지 마. 아니 뭐라는 거야. 나 지금 진짜 졸려 죽겠어. 진짜 방전 직전이야. 아니 클럽 갈 힘도 없다고? 응, 응 없어. 택시에서 기절할 듯. 토할 거면 골목에서 해라잉. 택시 청소비 낼 생각하지 말고. 아니 진심 너 박스 들어가기 전에 저기다 토할 수도 있어. 아니 부디 그러지 마세요. 이 상자는 단 하나뿐이거든요. 참나. 아, 이런 거 공장에서 찍어내는 건데 뭔 단 하나예요. 난 폰을 확인했다. 콜택시 알람이 왔다. 택시 삼 분 남았어. 할 거야 말 거야? 그래, 해보자. 시간은 누가 재지? 시간은 스스로 흐릅니다. 하지만 이 시계로 보조해드리죠. 예술가는 양복 안에서 낡은 황동 회중시계를 꺼냈다. 들어가세요. 제가 카운트다운 할게요. 폴은 상자를 열고 한 발을 안에 넣었다. 술기운에 휘청거리자 내가 웃음을 터뜨렸고 폴은 손가락 욕을 날리며 몸을 가다듬고 안으로 들어갔다. 나 나오면 진짜 클럽 간다. 저번 주에 그 여자 이번 주에도 올걸? 야, 걔 너한테 관심도 없잖아. 아직은. 폴은 웃으며 상자 뚜껑을 닫았다. 자, 시작합니다. 셋, 둘, 하나, 시작. 예술가가 시계의 초침을 바라보며 외쳤다. 처음엔 그냥 웃겼다. 이게 뭐야 하고 나도 웃음이 났고. 술 좀 마시고 집 가려다가 결국 상자 안에 들어간 친구를 밖에서 지켜보게 될 줄 누가 알았겠냐고. 이거 진짜 개헛짓거리다. 내가 전에 뉴스 보고 우주에 개를 쏘아 올린다고 했을 때도 이 생각이었어. 야 라이카, 거긴 좀 어때? 어둡냐? 내가 농담했다. 아니 근데 뭔가 나 멍청해진 기분이야. 폴이 상자 안에서 말했다. 그건 원래 그랬고. 그러다 갑자기 상자가 흔들렸다.
그리고 안에서 폴이 몸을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다. 야, 움직이지 마. 나 아니야. 삼십 초 경과! 예술가가 외쳤다. 잠깐만. 갑자기 엄청 어두워졌어. 에? 여기 아직 밝은데? 불빛이 틈으로 잘 안 들어가나? 아니, 분명히 밝았거든? 지금은 멀리서 들어오는 하얀 빛만 보여. 멀리서? 뭐라는 거야? 너 지금 박스 아니잖아. 아니, 뭐지 진짜? 어이 당신, 상자 안에 스크린 같은 거 숨긴 거 아니야? 예술가는 대답하지 않았다. 뭔데? 왜 그러는데? 뭔가가 상자 쪽으로 오고 있어. 그래, 오고 있지. 택시가. 아, 난 또 뭔 일이라고. 내가 비틀거리며 웃었다. 아니야, 사람 같아. 아, 근데 말이 안 돼. 폴의 목소리가 점점 술에서 깨기 시작했다. 뭔가 이상하다는 게 본능적으로 느껴졌다. 사십오 초! 폴, 장난 그만 쳐라. 진짜야. 누군가가, 아니, 셋, 아니야, 넷. 그림자들이 날 둘러싸고 있어. 그림자? 사람 같아. 아, 근데 이상해. 장난 그만해. 안 웃겨. 택시 다 왔다고. 쉿. 쟤네 내 목소리를 들을 수 있어. 폴이 속삭였다. 얘 왜 이러는 거예요? 장난이에요, 뭐예요? 내가 예술가를 향해 물었다. 그는 여전히 시계만 봤다. 일 분 경과! 절반 지났어요. 소리가 들려. 분명 말소리인데 무슨 언어인지 모르겠어. 폴, 진짜 그만하고 나와. 진짜 나를 본 것 같아. 누가? 그림자들. 젠장. 공포가 묻어난 그의 목소리와 함께 안에서 상자를 걷어차는 소리가 들렸다. 움직이려는데 몸이 안 움직여져. 너 지금 상자 걷어차고 있잖아. 내가 아니야. 그들이 다가오고 있어. 젠장. 나와, 폴. 일 분 삼십 초. 오늘 도전자 중 최고 기록입니다. 한 놈이 다가와. 아, 눈이 있어. 우리 눈이 아니야. 이게 뭐지? 뭔데? 일 분 사십 초. 거의 다 왔어요. 아니, 이거 뭐야? 아, 바지가 뜨거워. 불났어, 불! 무슨 불이라는 거야? 당장 나와, 폴! 셋이 더 다가오고 있어. 눈이 빛나. 나 지금 끝을 보고 있어. 세상의 끝. 모든 것의 끝. 불이 타올라.
그리고 폴은 비명을 질렀다. 농담도 쇼도 장난도 아닌 진짜 절규였다. 박스 열어요. 지금 당장! 내가 예술가를 향해 소리쳤다. 예술가는 꿈쩍도 하지 않았다. 십 초 남았습니다. 난 상자를 뜯으려 했지만 꼼짝도 안 했다. 콘크리트 같았다. 박스를 부수려 손을 내리 찍었고 고통이 팔을 타고 올라왔지만 계속 내려 찍었다. 야, 폴! 내 목소리 듣고 빨리 나와! 구, 팔, 칠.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? 아, 대체. 육, 오, 사. 아, 정신 차려, 폴! 제발! 상자가 미친 듯이 흔들리더니 땅에서 붕 떴다. 무슨 보이지 않는 존재들이 야구 방망이로 때리는 것 같았다. 내가 찢기고 있어. 위로 끌려가고 있어. 내 몸이 보여. 피가, 불이 너무 많아. 뭐가 날 끌어올리는 거지? 삼. 난 온몸으로 박스에 돌진했지만 박스는 금속처럼 딱딱했다. 발로 찼는데 척추까지 충격이 퍼졌다. 이. 높이, 높이 올라간다. 안 돼, 안 돼. 일. 시간 끝! 예술가가 외쳤다. 상자는 다시 떨어졌고 폴! 내가 소리쳤다. 축하합니다. 오늘의 첫 승자세요. 예술가가 외쳤다. 그는 시계를 집어넣고 대신 싸구려 폭죽을 꺼내 줄을 당겼다. 색종이와 반짝이가 내 주위에 흩날렸다. 난 상자 위로 달려들었고 이번엔 쉽게 열렸다. 하지만 안엔 아무도 없었다. 그저 깨끗한 백 달러 지폐 한 장만 있을 뿐이었다. 폴! 폴! 어디 있는 거야? 그는 떠났습니다. 이 분이 지났거든요. 예술가가 말했다. 내가 예술가를 때려눕히려 고개를 들었을 땐 그 자리에 아무도 없었다. 도망치는 소리도 택시를 타는 소리도 없었다. 그냥 사라졌다. 다시 고개를 내리니 상자도 사라졌다. 그 자리에 남은 건 백 달러 한 장. 탈 거요 말 거요? 택시기사가 물었다. 혹시 저랑 같이 있던 사람 봤어요? 예? 아니요. 아, 중절모 쓴 남자나 큰 상자 같은 거 못 봤어요? 택시 부르길 잘했네요. 아, 근데 토하실 거면 지금 하세요. 세차비 받습니다.
나는 다리에 힘이 풀렸고 혼란에 빠졌다. 경찰한테 뭐라고 해야 하지? 친구가 종이 상자에 들어갔는데 사라졌어요. 이게 말이 되나? 할 거예요, 말 거예요. 나는 바닥에 백 달러 지폐를 들었고 거기에 뭔가 적혀 있는 걸 봤다. 그건 폴의 필체였다. 난 끝을 봤어. 넌 못 버텨. 그게 몇 시간 전이다. 지금 난 부엌 테이블에 앉아 이 돈을 바라보고 있다. 난 어쩌면 좋지? 술 때문이 아니라 진짜로 정신이 나간 상태다. 폴의 가족한텐 뭐라고 말하지? 잠이 오지 않는다.